자, 이번에 시나리오 이벤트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안에서의 여러분들이 뭐 스토리랑 도전 모드를 깨면서 스토리는 일회성이고요. 도전은 여러분들이 매번 0 세팅 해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그냥 쫄작하는 것처럼 똑같이 잡으시는 거예요. 다 잡게 되면 마지막에 보상으로 골드랑 그 다음에 깃털 그리고 경험치를 받게 되는데, 여기서는 쫄몹이랑 그 다음에 아이템이 드랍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재화가 바로 깃털이에요. 이 깃털을 모아가지고 이벤트 상점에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새로 나온 타카 전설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영소환권들, 뭐 강화석들, 그 다음에 쫄 소환권들도 많이 있어요. 챕터에서의 쫄작 대신해서 여기서의 쫄작을 해가지고 나온 깃털들로 요거를 빠르게 다 구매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제가 몇 번 안 돌렸는데 벌써 18,000개를 모아가지고 벌써 빛나는 스킬 강화석을 한 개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벤트 상점에서 사야 되는 것들, 타카는 최우선적인 건 아니에요. 타카가 지금 공성전에서 많이 쓰일 거거든요. 3명 광역기라서. 요거 말고 일단 스킬 강화석 먼저 추천드리고요. 지금 당장에 얻어가지고 spec up 할 수 있는 것들, 소환권도 좀 나중이에요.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부족한 애들 먼저 구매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소비하는 것보다 모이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필요에 따라서 열쇠, 그 다음에 골드 구매하시고 부족하면 지금 당장에 필요한 거 구매하시면 돼요. 어차피 재화는 정해져 있고 구매하는 거에 있어서는 큰 시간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1순위는 스킬 강화석 빨리 얻어가지고 지금 애들 spec up 먼저 하는 거, 네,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면 돌릴 수 있는지를 정리를 해왔는데, 이게 판단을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되긴 하겠지만 제가 한번 방향성을 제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요 이벤트 시나리오에서의 쫄작을 돌릴 때 있어가지고 이번에 추가된 쫄작 원정대 있죠. 이 쫄작 원정대에서의 포함이 되진 않아요. 네, 요거는 일반 챕터이고, 이 이벤트 시나리오는 왼쪽에 메인에서 위에 보시면 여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많이 돌리시는 분들이 그 11챕터를 돌리시는 분들은 5단계, 그 다음에 14챕터는 6단계 돌리시는 분들이 많이 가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경험치가 5단계에서는 지금 1150, 그 다음에 6단계에서는 1250을 줘요. 그래서 딱 효율성을 보자면 저희 월정액 구매하신 분들 기준 해가지고 네, 6단계에서가 이제 14챕터랑 마찬가지로 10판 돌렸을 때 만렙 찍고, 11부터 13챕터가 5단계인데 요게 11판 돌렸을 때 만렙을 찍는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여러분들이 깃털을 총 얼마 정도를 모아야지만 여기 있는 것들 다 살 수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드리자면, 맨 밑에 나와 있는 9999개 골드 구매하는 거를 제외하고서는 총 18만 7600개가 소모가 됩니다. 근데 제가 벌써 지금 18,000개를 모았죠. 요거 제가 지금 한 거 10번만 더 하면은 여기 있는 걸 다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좀 쉽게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벤트 보상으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게 3,000개, 1,200개 해가지고 총 4,200개. 나머지 여러분들이 6단계를 돌렸을 때 612판을 돌리게 되면 여기 있는 걸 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5단계를 돌렸을 때는 706판 돌렸을 때 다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5단계랑 6단계 중에서 어디를 돌리는 게 좋냐? 당연히 6단계를 돌리는 게 좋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돌아가져요. 보통 14-1, 2 돌리시던 분들이, 원콤 나시던 분들이 여기서의 원콤이 잘 안 나는 경우들도 있고, 한 마리 죽게 되면 한 마리씩이 좀 부활해서 한 마리 남거든요. 평타를 또 쳐야 돼가지고 기본 14챕터에서의 7초, 5초짜리 그 시간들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 여기에 대한 판수 자체가 94판의 차이면은 저희가 빠르게 깃털을 모으려고 한다면 열쇠 564개를 좀 아낄 수가 있습니다. 네, 시간이랑 열쇠를 아끼면서 최대한 6단계를 돌리는 게 좋기는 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좀 선택이에요. 근데 당연히 여기에서 비교하셔야 되는 거는 6단계에서의 3쫄작과 5단계에서 4쫄작이 있어요. 이건 비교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최대 400판을 자동으로 돌릴 수가 있긴 하거든요. 네, 정액권을 구매했다라는 가정하에서 6스테이지는 10판 돌렸을 때 만렙을 찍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의 3쫄작 이렇게 하게 되면은 총 400판당 120마리를 만렙을 찍을 수가 있고, 5스테이지에서는 11판에 만렙을 찍을 수 있죠. 근데 4쫄작이기 때문에 최종 400판당에 144마리의 만렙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근데 400판당에 저희가 이제 24마리의 쫄작을 하는 마리수의 차이가 있는 건데, 이 쫄작을 못하는 거에 대한 저희 루비는 480 루비를 덜 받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쫄작 몬스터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음 열쇠를 사용을 해가지고 또 쫄작을 돌리시게 되면 480 루비는 그대로 킵이 돼 있는 거긴 하거든요. 다만 요거 제외하고 400판당에 3쫄작을 돌렸을 때 이득은 깃털을 16,000개를 좀 더 빨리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16,000개를 빨리 받아가느냐 아니면은 만렙을 쫄 더 많이 가져가느냐 요 차이인데, 사실 깃털을 빠르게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아이템들을 구매를 하고 더 이상 여기를 돌리지 말고 챕터에서의 쫄작 원정대를 돌리는 게 좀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6단계에서의 3쫄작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 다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건 6단계에서의 3쫄작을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원콤이 안 난다? 웬만하면 안 돌리는 게 낫습니다. 네, 시간 또한 오래 걸리는 거라서 그분들은 그냥 5단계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6단계 3쫄작을 돌렸을 때 원콤이 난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여기 6단계 3쫄작을 저는 추천드리기는 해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만약에 내가 6-4쫄작을 하더라도 맞추셔야 되는 필수 조건이 있어요. 그게 바로 속공 합 92예요. 도전할 때 있어가지고 왼쪽 위에 이 합 속공을 91을 안 넘게 되면 이게 두 번째 2스테이지 넘어갔을 때 턴이 꼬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이 한 마리만 쓴다라고 했을 때는 얘에서 속공을 올려가지고 92 이상을 맞춰야 되고, 6단계 기준에서. 그 다음에 만약에 3쫄작으로 두 마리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 얘 그 한 마리 쓰고 있는 애의 속공을 올려가지고 92 이상을 맞춰야 되는데, 얘를 속공을 91을 맞추려면 되도록이면은 여기 속공 맞춰가지고 낮은 거 쓰세요. 낮은 거. 일반 등급짜리 있죠. 얘네 두 개 정도 끼면은 한 6 정도 올라가거든요.
충분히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혼자 말고 이제 3쫄작으로 인해서의 한 마리 파트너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패시브에서의 공증 버프 애들, 데미지 증가 버프 있는 애들을 쓰는 게 좋은데, 저는 추천드리는 게 물공 쪽에서는 아일린, 그 다음에 마공 증가에서는 노호 추천드립니다. 공증이 제일 효과가 좀 잘 받고, 나머지 뭐 치명타 피해에서의 조커랑 뭐 리나 2초월짜리가 있고, 물피 증가 델론즈 메이, 마피 증가 아리엘, 그 다음 반각에서는 에이스랑 바네사가 있는데 다 써봤는데 얘네 두 개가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또 이제 아일린 같은 애들 전설 등급을 쓰게 되면 얘네들이 속공이 좀 애초에 높아가지고 쫄작하는 애들이랑 좀 겹칠 수가 있거든요. 얘보다 좀 더 높게 되면 이 두 번째 있는 파트너의 속공이 좀 턴이 꼬일 수도 있어요. 얘 또한 마찬가지로. 이건 한번 보시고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마지막 팁 한 가지는 이거를 쫄작을 같이 병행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여기에다 자동 돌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쫄작 원정대를 같이 포함해서 돌리실 거라면 모험에서 쫄작을 먼저 돌려주세요. 네, 모험에서의 반복 전투로 쫄작을 돌리고 이러고 나서 다시 최소화한 다음에 이벤트를 돌리시게 되면 따로따로 적용이 되거든요. 다만 여기서는 수동으로 돌리셔야 돼요. 반복 전투 안 됩니다. 네, 수동 다시로 해가지고 돌리시되 한 가지의 단점은 쫄을 수동 교체를 해야 돼요. 쫄 수동 교체라서 같이 하실 분들이 이렇게 하시고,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이거 하나만 자동으로 돌리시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턴 상대방이 먼저 가져갔죠? 예, 먼저 가져갔어요. 이게 88이라서 92가 안 돼가지고 상대방의 턴을 먼저 가져갔고, 이렇게 되면 턴이 굉장히 많이 꼬이거든요. 시간을 좀 더 늦게 소비해가지고 클리어가 되게 돼요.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얘를 만약에 턴을 노호한테 제가 속공을 94로 맞추고 진행을 하게 되면, 네, 1턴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한번 클리어하고, 네, 한 마리가 무조건 부활을 하기 때문에 평타는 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바로 내가 턴 가져가죠. 턴 가져가고 여기서 평타 한 대 치면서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시간 단축을 훨씬 많이 시킬 수가 있어요. 10초 안에 끝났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성급에 따라서 기본적인 속공이 많이 달라요. 내가 이렇게 속공 세트를 맞추기 싫다라고 하신다면 1, 2, 3성짜리 애들 쫄로 넣을 때 있어가지고 여기 속공을 한번 보고 넣으세요. 뭐 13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웬만한 성급 낮은 애들이 좀 낮긴 하거든요. 1성짜리 애들 8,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8, 5, 3 이렇게 되죠. 얘네들 넣으면 안 돼. 되도록이면 2성짜리, 3성짜리 애들 높은 등급으로 먼저 해서 쫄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라는 거. 이렇게까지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다들 이번 이벤트 시나리오 잘 활용하시고 여러가지 아이템들 많이 획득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